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사랑의 비참한 결말, 한국 사람 왜 이렇게 됐을까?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길거리에서 전 여친을 살해하고, 네, 50대 남자가 극단 선택을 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네, 애인 살해 후에 영화 보며 시신과 함께 지낸 20대 남성 징역 30년이 선고가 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왜 전 남편과 남친과 비교해 애인 살해한 20대 남성 검거. 네, 그래서 결국에는 다툼을 벌이다가 흉기를 휘둘러서 살해한 거죠. 네, 또 애인과 애인 전 남친 흉기 살해한 50대 징역 35년. 네, 다른 남자가 경제력이 더 좋다. 홧김에 애인 살해 40대 징역형. 이런 일들이 자꾸 터지는 거죠. 이런 사건들을 우리가 보면은 굉장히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욕심과 이기심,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모든 게 지금 욕심과 이기심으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욕심과 이기심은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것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하고 비교했다라고 죽이고, 또 어쨌든 간에 아름다운 추억이나 사랑의 감정이 있었으니까 사랑을 했을 텐데 결말이 죽음으로 끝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이제 사랑이라는 것이 사실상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상대방의 꿈을 지원해주고 상대방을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새를 새장에 가두려고 하지 말고 같이 하늘을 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소유하는 이러한 이기심들이 발동이 되게 되고 거기서 어긋나게 되면은 이런 비참한 결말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감정 절제 문제. 그래서 우리가 감정이라는 측면들을 절제하는 훈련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훈련을 못하면은 순간적으로 큰 범죄들이 크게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 전체가 잘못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유아기 때부터 입시 준비를 시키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창 시절을 살인적인 경쟁 속으로 몰아넣어가지고 학생들이 자살을 하고 이탈을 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대학 같은 경우에도 학점으로 또다시 경쟁을 시키고 그런 사회에서 인간다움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인간다움이라는 것은 품앗이 하듯이, 저는 시골에서 자라났는데 누구네 집에 모내기를 한다 그러면은 가서 도와주고 같이 참도 나눠 먹고, 그리고 또 저 집이 모내기를 하면 또 그쪽 가서 도와주고 참도 나눠 먹고, 서로 돕고 협력하고 관계를 막 맺고 친밀한 인간관계를 맺고 그 속에서 정과 흥을 나누면서 살았는데, 아주 이 비참한 그러한 경쟁주의로 세상을 몰아가면서 잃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한꺼번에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빨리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교육부터 뜯어 고쳐야 된다. 교육이 더불어 함께 사는 교육, 협력하는 교육, 이쪽으로 흐르지 않고 승자 독식으로 흐르고 약육강식으로 흐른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 무너지는 거예요. 사랑도 무너지고 우정도 무너지고 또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무너지고 형제 간의 사랑도 무너지고 모든 게 다 무너져 가지고 대한민국은 지옥처럼 될 수 있습니다. 기형의 심리 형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정신 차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